지난주 영국 옥스포드 사전에 스물여섯 개의 한국어 단어가 새롭게 등록됐습니다. 관련된 소식 자체는 많은 분들이 접하셨을 텐데요. 재밌는 점은 이 내용을 소재 삼아 한국을 조명하는 영국 현지 언론들의 기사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저번에 소개드린 타임즈, 데일리 메일 외에도 영국 BBC도 이번 업데이트의 의미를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옥스포드 영어사전은 영국 옥스포드 대학 출판부에서 출간하는데요. 영어사전의 표준 역할을 하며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영어사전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옥스포드 측에서는 이에 대해 별도의 포스트를 발행하면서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의미를 설명합니다. 금일 클립은 단어 자체를 어떻게 등재했는지 보다는 옥스포드 측에서 밝히고 있는 이번 업데이트의 의미와 배경 설명을 한 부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우선 포스트의 제목은 대박, 옥스포드 사전의 K 업데이트. 옥스퍼드에서 발행한 포스트를 보면 서구권에서 우리에 대한 인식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 일면을 느낄 수 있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K-푸드, K-스타일. 요즘 한국의 대중문화가 국제적 인기를 얻으면서 모든 것에 K라는 접두사가 붙는 것 같다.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은 비영어권 영화 최초로 아카데미 작품상을 수상하며 역사를 썼다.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와 같은 K-팝 가수들은 열성팬을 보유한 글로벌 음악 슈퍼스타로 거듭났으며 한국 뷰티 제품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다. 한국 스타일은 이제 쿨함의 전형으로 간주된다. 우리는 모두 한류의 정점을 달리고 있으며 이는 영화, 음악, 패션뿐만 아니라 우리 언어에서도 느낄 수 있다. 옥스포드 영어사전에서 가장 오래된 K가 들어간 단어는 물론 K 자체가 의미하는 단어 코리안이다. 원래 C로 시작했던 이 단어는 동아시아의 왕국 이름인 고려에서 유래했으며 고려는 고구려의 축약형이다. 몇 세기가 지난 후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코리안은 단순히 K로 단축되었고 다른 단어와 결합하며 한국 및 한국의 대중문화와 관련된 명사를 형성했다. 이런 결합어의 가장 오래된 것은 K-팝으로 천구백구십구 년 시월 구일 빌보드 잡지에 처음 등장한다. 이후 이천십육 년 옥스포드 사전에 처음 포함되었다. 이제 K-드라마도 옥스포드 사전에 새로 추가되었으며 이는 지난 이천이 년 싱가포르 신문에 처음 등장한다. K-팝과 K-드라마의 성공은 한국 드라마에 대한 국제적 관심의 상승을 부추겼고 이젠 광범위하게 퍼져 한류라는 현상을 만들게 된다. 한류라는 단어는 이번에 옥스포드 사전에 등록되었다. K라는 접두어를 붙이는 것. 이에 대해 우리 스스로의 발전을 가로막는다는 비판적 시선도 일각에선 있어 왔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이천이십 년 미국의 공영방송 NPR에 기고문을 낸 어느 한국 프리랜서 기자이자 작가는 K-팝이라는 말이 다음과 같은 현상을 불러온다고 말합니다. 주로 가장 높은 수익을 창출하는 음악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한 국가의 음악적 풍경에 단순화시킨 그림만을 보여준다. 즉 K-팝이 아이돌 음악으로 인식되는 현상이 발생하고 이는 결과적으로 다양한 장르의 발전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지적인데요. 일면 타당한 부분이 있고 고민해봐야 하는 측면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부작용과는 별도로 K라는 것을 붙이게 됨으로써 얻게 되는 한국의 브랜드 가치 상승은 막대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중국은 C를 붙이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내용은 역으로 차용된 단어다. 즉 서구권 단어인 치킨과 비어의 한국 단어 맥주가 결합해 치맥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다. 치맥이 처음 사용된 것은 이천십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다만 프라이드 치킨과 맥주의 조합은 이천십사 년 K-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를 통해 한국 밖에서 대중화되었다. 한국 최고의 여배우 전지현이 연기하는 이 판타지 로맨스 코미디로 인해 중국과 다른 아시아 국가들에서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 열풍이 일어난다. 옥스포드는 치맥 외에도 반찬, 불고기, 동치미, 김밥, 잡채, 삼겹살 등을 추가했는데요. 그중 반가웠던 단어는 반찬입니다. 개인적으로 한식을 다룬 서구권 기사들을 보면서 안타까웠던 부분이 열의 아홉은 반찬을 사이드 디시로 번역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외국인들이 반찬이 어떤 것인지는 직접 겪어봐야 확실히 알 수 있기는 하겠지만 적어도 반찬이 사이드 디시와는 다르다는 인식은 줄 수 있을 듯 합니다. 한국 문화의 오래된 특징을 언급하는 단어도 이번 업데이트에 포함되었다. 새로운 항목은 한복으로, 이는 남성과 여성 모두 착용하는 한국의 전통 의상을 지칭한다. 그리고 한국 무술인 당수도도 업데이트된다. 또한 이번에 포함된 또 다른 단어로 애교가 있다. 이는 일본어 카와이와 유사한 한국 특유의 귀여움 또는 매력으로 간주된다. 만화 역시 카툰 또는 코믹스의 한국 장르를 의미하는 단어로 등록된다. 그리고 많은 양의 음식을 먹고 청중과 대화하는 방송을 의미하는 먹방, 그리고 판타스틱과 유사한 한국의 표현, 대박도 포함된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누나, 오빠, 언니도 실리는데요. 이에 대해 옥스포드는 성별과 나이 차에 따라 각각 다르게 상대방을 부르는 단어라고 설명합니다. 다만 여기서 의미의 변형이 일어나고 있다고 짚습니다. 그러나 언니와 오빠는 원래 의미와 다소 다르게 그 의미가 확장되어 사용되기도 한다. 이 두 단어는 한국 외 지역에서 사용될 때 의미 있는 변화를 겪게 된다. 즉 K-팝 및 K-드라마 팬덤에서 종종 언니는 모든 성별의 팬이 그들이 존경하는 한국 여배우 또는 여가수를 언급하는 데 사용된다. 그리고 동남아시아에선 오빠도 매력적인 한국 남성을 의미하는 단어로 사용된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초 한국 배우 이민호, 박서준, 이종석, 지창욱을 궁극의 오빠로 지목한 트위터 게시물에서 잘 드러난다. 한류는 이제 세계적인 현상이 됐지만 그 시작은 아시아, 특히 한국의 이웃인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에서 출발했다. 실제로 이번 업데이트에 포함된 많은 한국어 단어는 영어로 작성된 동아시아 및 동남아시아 출판물에서 가장 먼저 사용되었다. 한류라는 단어의 시작은 천구백구십팔 년 대만에서 찾을 수 있다. 이번 업데이트의 의미는 영어 어휘의 채택과 발전이 더 이상 영국과 미국 중심의 전통적인 지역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것이다. 이번 업데이트에서 또한 인상 깊었던 부분은 한국식 영어 표현, 소위 콩글리시인 스킨십, 파이팅도 실렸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콩글리시에 대해 피해야 하는 잘못된 영어 사용법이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뭐 저 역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단어들이 등록되는 것을 보며 꼭 그렇게 접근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한편으론 듭니다.